안녕하십니까, BMW 오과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차는 조금 특별한 차량인데 많이 보이는 X5이긴 하지만 일반 X5가 아닙니다. X5 M50i M Performance 튜닝이 된 8기통 4400cc 가솔린 엔진이 장착된 괴물같은 차량입니다. 차량 가격은 1억 4,500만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아틱 그레이 컬러인데 보시면 빛에 따라서 느낌이 색다릅니다. 공차 중량이 2300kg가 넘는 차량인데 이 8기통 4400cc 괴물같은 530마력의 가솔린 엔진이 이 차를 제로백, 즉 0km에서 100km까지 가속시키는 시간은 단 4.3초만 걸리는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. 레이저 라이트가 돋보이고요. M Performance 모델이어서 세륨 그레이 장식품들이 눈에 띕니다. 브레이크는 빨간색 퍼포먼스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요. 브레이크 캘리퍼는 생산 주차마다 다를 수는 있으니 차량 구매하실 때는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X5는 출시되고 나서 동급 수입차들을 압도하는 판매량과 선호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. 그 X5 중에서 M이 붙은 50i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물량도 많이 안 들어오고요. 현재 또 반도체 때문에 해당 부품 수급이 쉽지가 않아서 레어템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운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의 시트는 메리노 가죽에 타르투포 브라운이 장착되어 있고요. 바울스 앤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실내도 풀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
역시 고성능 모델답게 곳곳에 포인트들이 많습니다. 리얼 카본 참 탐나네요. 바울스 앤 윌킨스, 그리고 곳곳에 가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니 평범한 X5가 아니라는 느낌이 듭니다. 반자율 주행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모든 부분이 카본이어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네요. 냉온 컵홀더도 현재 보는 차량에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반도체 때문에 빠지는 모델도 있어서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버튼류도 풀옵션이다 보니까 모든 부분이 꽉 차 있고요. 이렇게 넓은 공간도 있습니다. 스왈로브스키랑 협약한 크리스탈 노브랑 버튼들이 또 눈에 들어옵니다. 바울스 앤 윌킨스여서 커버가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연비는 복합연비 7.3km인데 이 무게, 이 출력, 이 덩치, 이 배기량, 이 엔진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좋은 연비 같습니다. 이렇게 뒷자리 승객을 위한 차양막도 있고요. 성능은 레이싱카인데 가족이랑 탈 때는 한없이 부드러운 패밀리 대형 SUV답게 세심한 부분이 돋보입니다. 뒤에도 바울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눈에 보이고요. 여기는 옷걸이나 태블릿 거치대 같은 걸 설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뒷자리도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Legroom 보시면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단 부분도 시트 밑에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발을 쭉 뻗을 수도 있고요. 헤드룸도 역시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습니다. 대형 SUV답게 이쪽 부분은 공간이 훨씬 더 많네요. 주먹 2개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.
컵홀더도 X5부터는 이렇게 좀 더 고급스럽게 열리고요. 여기에 또 뭔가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도 같이 있습니다. 타르투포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. 가죽 질감도 정말 좋고요. 역시 최고급 가죽답습니다. 차양막은 이렇게 그냥 내려주시면 되시고요. 한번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트렁크, 전동 이 가림막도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clamshell 방식으로 위아래 따로 열리는 게 또 X5의 특징입니다. 밑에도 어느 정도 공간을 쓸 수 있을 넓은 공간이 있고, 이 전동 가림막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풀 폴딩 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 있어서 폴딩해서 차박으로 누워도 공간이 넉넉하게 나올 것 같네요. 고급차답게 다 전동으로 움직입니다. 다시 차양막 한번 올려볼게요. 어떻게 이렇게 꼼꼼하게 잘 만들었나 신기할 따름입니다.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를 닫으면 자동으로 짐칸과 승객석을 분리해 줄 수 있습니다. 지금 트렁크 닫으려고 하니까 안 닫히죠? 반도체 문제 때문에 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판이 수동으로 닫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수동으로 닫아 주셔야 트렁크가 닫힙니다. 반도체 대란이 참 심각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8기통 엔진룸 한번 봐야겠죠? 열면 와, 빈틈없이 엔진룸이 꽉 차 있습니다. 엔진 커버부터 시작해서 누가 봐도 고성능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M Performance 튜닝이 되어 있다는 이런 표시도 있고요. 역시 8기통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